자, 그러면 제2강 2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앞에 강의에 이어서 나머지 사회 세력의 현실인식과 당시에 그런 각 사회 세력의 현실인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화파, 그다음에 집권층, 그다음에 다섯 번째로 농민층들의 현실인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화파는 이제 당시에 이들은 1870년대부터 이제 새로운 어떤 분위기가 나타나게 되었는데, 이것은 이제 이것을 살펴볼 수 있는 기록은 갑신정변을 실패한 이후에 김옥균이가 일본으로 가서 갑신정변을 일으키기까지의 전말을 이제 책으로 씁니다. 그 책으로 쓴 책이 갑신일록인데, 그 보면은 거기에 이제 자기들이 새로운 사상을 접하게 된 것이 이제 박규수의 이제 그 사랑방에서부터였다. 그건 나중에 이제 박영효의 회고록에 나오게 되는데, 하여튼 1870년대부터 박규수의 사랑방에서 당시에 국내 정세에 대한 것은 박규수의 할아버지였던 박지연의 연암집을 읽고, 그 다음에 국제 정세에 대한 것은 뭐 거기서 이연이라든지 해국도지 뭐 이런 것을 나중에 읽으면서 세계 정세에 대해서 인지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들은 서양의 기술, 무기뿐 아니라 서양의 사상과 제도도 도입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나중에 이제 1880년대에 가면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중에 이제 갑신정변을 일으키기까지 하는 거죠. 이 개화사상을 이제 그 개화사상을 가진 지식인들이 이루게 되는 원래 개화사상의 원조는 박규수였어요. 그래서 박영효도 자기가 이런 새로운 사상을 접하게 된 것은, 그런 새로운 사상을 인식하고 접하게 된 것은 박규수의 사랑방에서였다라고 자기가 나름대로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박규수와 그다음에 박규수가 중국으로 사신을 한 세 번쯤 이제 가게 되었는데, 그때 갈 때 중인계층으로 통역관인 오경석이 한 번 따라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경석은 중인이면 통역관이었기 때문에 중국으로 사신을 여러 번 가면서 중국이 이제 서양의 문물이 들어오게 되면서 변해가는 양상을 보게 되었고, 또 서양의 문물을 적은 책들을 이제 대거 구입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져와서는 당시에 오경석의 가장 친한 친구가 같이 중인 출신으로 의관이었던 유대치였어요. 유대치하고 이제 상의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오경석은 유대치와 상의를 하면서 중국을 통해서 지금 세상은 이렇게, 세계는 이렇게 빨리 변화하고 있는데 조선은 우물 안에 개구리 형세다. 근데 이걸 우리가 이제 어떻게 조선을 변화시켜가는 게 좋겠냐라고 상의를 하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20, 30대의 이제 명민한 그런 양반 지식인층들에게 이 문물을 전해줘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그들이 각성되어서 우리 조선 사회를 바꿔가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해서 그런 것에 이제 접했던 사람이 이제 김옥균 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상을 갖게 되었던 사람들이 김옥균, 홍영식, 박영효, 서광범 뭐 이런 사람들이었다. 특히 개화 사상가들은 이제 조선이 1876년 개항을 하죠. 개항을 하고 난 다음에 일본의 초청에 의해서 1871년에 76년에 개항 76년 2월에 개항을 하는데, 그해 4월에 일본 정부의 요청에 의해서 이제 제1차 수신사가 갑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제 일본과의 어떤 교류가 나름대로 빈번해지는데, 그래서 1880년에는 조선 정부의 제2번째 이제 사절단이 가죠. 제2차 수신사가 갑니다.
그러면서 이 김옥균도 이제 일본을 왔다 갔다 하게 되면서 일본의 이 복택 6일이라고 하는 이게 후쿠자와 유키치인데 일본 근대화의 아버지입니다. 지금 일본의 화폐, 지폐죠. 지폐 만엔짜리에 들어가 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이는 서양의 문물을 이제 접하고 이제 서양 사정론이라는 책을 써가지고 일본의 이게 지금 서양이 이렇게 이제 근대화를 이루어가고 있다 는 것을 소개해서 일본이 이제 그런 근대적인 어떤 사회로 사회를 소개하면서 나아가게 하는데 큰 기여를 하죠. 그래서 그가 세운 사립학교가 경흥의숙이에요. 경흥의숙인데 그게 현재는 게이오대학, 경흥대학이죠. 게이오대학으로 지금 바뀌었지만은 이 경흥의숙을 만드는데 거기에 이 김옥균 등의 개화파들이 거기에 가서 이제 일부는 배우기도 하고 후쿠자와 유키치를 이제 가서 찾아가서 서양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들으면서 세계 사정이, 세계가 이렇게 빨리 변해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조선도 그렇게 변해가야 된다라는 인식을 갖게 돼요. 그래서 1883년에 이 김옥균 등의 개화적인 지식인들이 돌아와서 최초의 근대적인 신문인 한성순보를 만들어요. 이게 1883년에 만드는데 여기에서 서양의 변화상을 막 소개를 하는 거예요. 회사, 서양에는 회사라는 게 있다. 회사설이라든지 혹은 서양에는 수도가 있다든지 도로를 이렇게 닦는다든지 뭐 이런 서양 문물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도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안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와서는 이제 그 독립신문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일본이 동양의 영국이 되고자 하는데 조선은 동양의 어떤 프랑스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식으로 나름대로 이제 그런 인식을 갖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당시에 서양에 풍미하고 있었던 사회 진화론을 이제 나름대로 주장하게 됩니다. 사회 진화론이라는 것은 이제 프랑스의 사회학자였던 꽁트 스펜서 이런 사람들이 인간이 모여 살고 있는 사회도 자연계의 그 당시에 자연계의 운영 원리를 그 소개한 책이 그 다윈의 진화론이었거든요.
그것을 인간이 모여 살고 있는 사회도 자연계의 운영 원리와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모든 사회는 미개한 사회에서 반개화된 사회로, 반개화된 사회에서 개화된 사회로 나가게끔 되어 있다 라고 주장하는 사회 진화론을 이제 이 개화적인 지식인들이 그게 진리로, 사회적인 진리로 이제 받아들이는, 그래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했던 것이죠. 이제 그런 인식을 이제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화 사상가들은, 개화파들은 그런 인식을 갖고 있었고, 그 당시 정권을 잡고 있었던 집권층들은 크게 이제 나름대로 그들의 집권 세력 또 집권 세력의 뭐 재편에 의해서 그들의 인식이 바뀌어지고 있었어요. 즉 고종대의 1864년에 이제 철종이 죽고 고종이 이제 등장하죠. 고종이 등장하는데 이때는 실권을 고종의 아버지였던 대원군이, 고종은 그 당시 12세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대원군이 이제 실권을 갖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당시에는 대원군 집권 시기라고 합니다. 그 대원군이 집권했던 시기는 10년이었어요. 1864년서부터 1873년이었습니다. 이때는 대내 정책에서 굉장히 이제 뭐 호포법이라는 것은 그 군포를, 즉 군역을 평민뿐만 아니라 양반들도 부담해야 된다 라고 해서 이제 나름대로 양반을 군인으로 징발하진 않지만은 나름대로 포를 징수하는, 한 사람당 1필 뭐 이렇게 이제 징수하는 이제 그 징수 체계를 개혁을 하죠. 개편을 합니다. 또 전국에 서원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서원은 다 면세, 서원이 갖고 있는 토지에 대해서는 다 면세를 받고, 또 서원에 그 당시에 근무하고 있었던 노비는 다 면역, 역을 면제받고 있었는데 대원군이 그게 너무 많으니까 정부 재정이 궁핍한 거예요. 그래서 48개만 빼놓고 전국의 모든 서원을 이제 그런 특권을 폐지하고 그 서원이 갖고 있는 토지에서 세금을 걷고 서원에 근무하는 노비로 그들을 이제 군역을 징수하고 이런 형태를 띠게 되자 당시의 평민들은 대대적으로 대원군의 개혁 정책에 대해서 뭐 지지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원군도 그의 권위를 경복궁을 대대적으로 중건해서 왕권을 이제 높이는 측면에서 그렇게 대원군의 중건 정책을 쓰게 되자 대대적으로 하여튼 뭐 복원을 하게 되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평민들이 이제 그 당시에 평민들이 이제 그 역이 무거우니까 이제 등을 돌리게 되었어요. 대원군에 대해서. 그리고 대외 정책에서는 대원군은 쇄국 정책을 펼쳤죠. 그런 과정 속에서 1866년 병인양요와 1871년 신미양요를 겪었기 때문에 뭐 죽음을 무릅쓰고 개항 반대를 하게 되고 서양 세력에 대해서 하여튼 대적을 했던 거죠. 그러다가 10년 만에 대원군이 당시에 그 양반 세력들의 그 이제 상속에 의해서 이제 대원군이 물러나게 됩니다. 대원군이 하야하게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뭐 이제 최익현 등의 그런 하여튼 지식인들이 이제 대원군은 고종이 만 20세가 넘었으니까 이제 물러나시오 라고 하게 되자 물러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종이 직접 이제 친정을 하게 돼요. 직접 정치를 이제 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름대로 대외 정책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1876년 물론 일본이 75년에 운양호라고 하는 서양 함대를 가져와서 싸움을 걸어가지고 일본의 그런 서양함 그 신식군함하고 조선의 군인들이 대적을 할 수 없었어요. 뭐 그러니까 개항한 측면도 있었지만은 내부적으로는 또 박규수 등의 그런 이제 당시에 북학파 중에 개방론자들이 이제는 문호를 개방해서 서양의 문물을 이제 받아들여야 됩니다 라고 요구하게 되자 1876년에 개항을 합니다. 그렇게 되고 그러면서 곧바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76년 2월에 개항을 하게 되고 4월에 일본 정부의 요청에 의해서 제1차 수신사 대대적으로 뭐 76명인가 이렇게 이제 제1차 수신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1880년에 또 제2차 수신사를 보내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갔던 사람들이 일본의 변화상이란가 또 세계 정세에 대해서 적은 책들을 이제 가져오게 되고 고종에게 이제 그것을 보고하게 되자 이제 고종을 중심으로 한 당시의 조선 정부의 지배 세력은 이제 동도서기적인 그런 정책을 펼치게 되죠. 그래서 1880년에 통리기무아문이라고 하는 개혁기구를 설치하면서 이제 동도서기적인 정책을 펼치게 된다. 즉 그들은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하면서 기존의 사회체제를 유지하면서 개방정책을 펼치게 돼요. 즉 사상과 체제는 우리나라 것을 유지하지만은 서양의 과학기술 이런 것은 무기기술이라든지 천문학, 농업기술 이런 것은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하는 입장을 취하게 됩니다. 그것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1876년에 제1차 수신사, 80년에 제2차 수신사, 또 81년에는 영선사는 청나라에 보낸 겁니다. 청나라에 이제 그 문물 시찰단을 보내게 되고 청나라의 영선사라고 해서 문물 시찰단 겸 청나라의 무기공장에 유학생을 파견해요. 또 일본에게도 이제 본격적으로 고종이 밀명을 해서 이제 신사유람단 혹은 조사시찰단이라는 명목으로 81년에 또 일본에 문물시찰단을 보냅니다. 그리고 83년에는 미국으로 사신단을 파견해요. 우리나라가 최초로 이 동도서기적인 정책에 의해서 서양과 이제 문호를 개방하는 조약을 맺은 게 1882년에 이제 미국과 맺은 조미 수호조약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조미 수호조약을 맺은 그 대가로 미국의 사절단을 파견해요. 그게 보빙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파견되어 갔던 이제 사신들이 외국 문물을 시찰하고 그것을 조정에 보고하는 그런 이제 보고서를 올리면서 세계 정세가 이렇게 변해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조선 정부는 동도서기적인 입장에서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1873년 이후에는 차츰 변하게 되고 1880년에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하면서 그러한 이제 변화상은 더 급격하게 진행되어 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이게 이제 당시 1883년에 보빙사 사절단으로 가기 전에 찍었던 사진이에요. 그래서 앞줄에 오른쪽에서 세 번째 있는 사람이 이 보빙사의 대표 정사, 사절단의 대표자인 이 민영익이요. 첫째 줄, 그 옆에 네 번째 있는 사람이 부사절단의 홍영식입니다. 그 홍영식 옆에 있는 사람이 로엘이라는 미국의 통역관이에요. 통역관. 그 로엘은 일본의 영어 교사로 왔다가 우리나라에 와서 이 보빙사의 통역관으로 가게 되죠. 이 홍영식 뒤에 있는 사람, 뒤에 서 있는 사람이 유길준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제 미국의 공식 사절단으로 파견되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기 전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다섯 번째, 사회 세력은 농민층이다. 이들은 농민층은 이 시기에 들어오면서 19세기 중엽 이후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사회에 대한 전망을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농민들은 조선 전기에는 그들이 갖고 있었던 의식은 이 조선이 유지되는 그런 이제 중세 사회가 가장 이상적인 사회다라고 하는 인식을 양반과 함께 공유하고 있었어요. 즉 사회적으로 신분제, 중세적으로 지주제, 사상적으로는 이 주자학, 성리학으로 이루어진 그런 사회가 가장 이상적이고 합리적인 사회다라고 하는 것을 양반과 함께 그들이 공유하고 있었는데, 조선 후기가 되면서, 조선 후기 즉 17, 18세기에 들어오면서 사회적으로 신분제가 동요되어가고 경제적으로 지주제도 동요 내지는 이제 점차 와해되어가고, 또 사상적으로는 주작, 또 예를 들면 새로운 사상이라든지 이런 게, 즉 양명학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온다든가, 혹은 실학자들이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새로운 사상을 이제 주장하게 되고, 또 북학파 중에서도 일부 하여튼 새로운 어떤 사상들을 제기하게 되자, 이게 기본적으로 이상적인 사회는 아니구나 라고 하는 인식을 차츰 갖게 되었고, 그런 와중에서 그 당시에 이제 한문 단편 소설이라든지, 즉 예를 들면 박지현이가 썼던 양반전이라든지 호질이라든지, 혹은 한글 소설로 당시에 뭐 춘향전이라든지 뭐 이런 흥부전이라든지 이런 소설들이 나오면서 당시에 사회적으로 신분제에 대한 어떤 비판과 사상 주자적인 사상에 대한 비판이 나타나게 되면서 당시에 평민들이 아, 이런 사회가 이상적이고 합리적인 사회는 아니구나 라고 하는 인식을 차츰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19세기 이후에는 이제 뭐 정감록이라든가 혹은 나중에 이제 1860년대는 동학사상 이런 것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제 당시의 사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어떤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19세기는 한국 사회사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민란의 시기예요. 민란이 아주 빈발하게 되었어요. 1808년에 함경도 단천 북청의 민란을 시발로 해서 그 이후에 1, 2년 내지 2, 3년에 한 번씩 계속 민란이 일어났어요. 그 민란이 일어나는 과정 중에서 그 획기가 되는 난들이 있는데 그게 1811년에 소위 홍경래 난이라고 불리는 홍경래 난이 평안북도에서 일어나는데 그게 평안남도까지 퍼져가지고 평안도 전체의 난이 되었어요. 그래서 평안도 요새는 농민전쟁 이렇게 불립니다. 또 1811년에 황해도의 곡산 민란이 일어나요. 처음으로 민란 중에서 조직적인 형태로 민란이 일어납니다. 그러다가 또 1, 2년, 2, 3년에 한 번씩 민란이 일어나다가 1862년에는 한 해 동안에만 약 80개 지역에서 민란이 일어나요. 맨 처음에는 1862년 2월 8일 날 경상도, 지금 경상남도 단성이라는 데서 민란이 일어나고 2월 13일 날 진주 민란이 일어나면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경상도에서 민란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전라도, 충청도 이런 식으로 삼남지방에 민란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심지어 제주도까지 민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약 80개 지역에서 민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당시 조선 정부에서는 굉장히 당황하게 되고 그래서 그 당시 왕이 철종이었는데 철종이 전국 방문국에 방문을 붙여가지고 왜 이렇게 민란이 일어나고 이 민란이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이고 그것을 글을 아는 지식인들은 그 해결책을 바쳐라 라고 전국 방문국에 방문을 붙이게 되죠. 자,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1871년에는 동학교도였던 몰락 양반이 이필제가 네 지역에서 민란을 일으키다가 체포됩니다. 그래서 체포되면서 그를 신문하니까 자기가 이 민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 10년 동안이나 전국을 유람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동지를 규합한 다음에 네 지역이나 에서 이 민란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조직적으로 민란을 일으키는 거죠. 이런 19세기의 민란이 총 결집된, 그것이 총 모아진 집화적인 형태가 1894년의 농민전쟁이었다. 즉 19세기의 농민들의 저항이 또 새로운 사회에 대한 지향이 총 모아져서 집적되어서 분출된 것이 농민전쟁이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1894년 농민전쟁은 조선사회의 중세사회체제의 근간을 완전히 붕괴시켰을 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의 세력 판도를 변화시키는 그런 역사적 의의를 갖게 되었다. 즉 1894년 농민전쟁 때문에 내부에서는 1894년 6월에 갑오정권이 성립되면서 이 개화파 정권이 성립되면서 농민들의 요구 조건을 많이 수용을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신분제를 다 폐지하죠. 노비제도 폐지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신분제의 나름대로 폐지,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나름대로 조세제도의 개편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시도하게 된다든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국제정세에서도 동아시아 사회에 큰 변화를 추동합니다. 일으켜요. 그 농민전쟁 때문에 당시에 조선 정부는 농민전쟁을 조선 정부의 군대로 진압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중국 군대를, 청나라 군대를 원병을 요청합니다. 불러들입니다. 그러자 그 당시에 일본 군대도 이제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서 그것을 매개로 해서 일본과 청나라가 전쟁을 벌이게 돼요. 거기서 조선의 지식인, 중국의 지식인이 예상하지 못하게 일본이 우수한 화력으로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게 돼요. 그래서 일본이 승리하게 되면서 그 이후에는 이 동아시아의 주도권을 일본이 장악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1894년 농민전쟁은 조선사회 내부의 변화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의 판도도 변화시키는 큰 역사적 의의를 지닌 사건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1894년 농민전쟁을 이제 하여튼 뭐 그 당시에 그림으로 그림, 그 당시가 아니라 최근에 이제 하여튼 뭐 이제 그림으로 상상도로 그린 겁니다. 이제 자, 여기까지 이제 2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